예, 김선교 경기도 도당위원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합동연설의 대장정 마지막 순서를 우리 중앙당사에서 모이게 되어 참담한 심정입니다. 어제 무도한 특검이 중앙당사에 쳐들어왔습니다. 당원들의 축제 제1야당의 전당대회로 충청 호남 합동연설회가 있는 줄 뻔히 알면서 정당의 심장 중앙당사로 쳐들어와서는 당원 명부를 내놓으라 엄포했습니다. 정당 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극악한 이재명 정권, 특검의 현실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여당의 무소불위의 입법 폭주, 사법권 장악, 독재적 행정을 묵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검을 앞세워 칼춤을 추며 야당 탄압을 넘어 정당 말살의 획책을 알면서 그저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당원 한 분 한 분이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 우리 당대표 최고위원들을 잘 구성하여 당원들과 호흡하면서 함께 나아가고 변화하며 극악무도한 폭정에 맞서 싸워나가야 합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바닥에서 다시 시작하는 국민의힘이 다시 전진해 미래를 나가기 위해 새로운 진영을 꾸리는 매우 중대한 결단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거센 파고에도 중심을 잡고 흔들림 없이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당원 한 분 한 분이 큰 힘이 되어 주십시오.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의 심장 경기도 당원 동지 여러분, 글로벌 산업의 허브 인천 당원 동지 여러분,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의 전초기지 강원 당원 동지 여러분, 세계 속 위대한 유산의 중심지 제주 당원 동지 여러분, 당장 내년 지방선거에서 지방정부까지 장악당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보수의 자존심 국민의힘 당원으로서 저력을 보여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합심할 때 국민의힘은 달릴 수 있고 대한민국은 바로서게 할 수 있습니다. 늘 함께해 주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제주도당위원장 고기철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은 어떤 세상을 만들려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모르십니까? 그들은 5건의 재판을 막았습니다. 전직 대통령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면 누가 옥바라지를 합니까? 법치는 무너졌습니다.
이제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어 권력을 마음대로 휘둘리려 합니다. 노란봉투법으로 기업의 손발을 묶고 경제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급기야 국민의힘을 해체하고 야당을 말살하려 합니다. 그 사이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민주당의 분열 책동에 말려들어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실망한 당원들이 하나둘 떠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당대표 선출에서도 대선 후보 선출에서도 총선 과정에서도 늘 소외되어 왔습니다. 정치에 대한 민감도는 떨어지고 제주에서 국민의힘 목소리를 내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엄과 탄핵을 두고 목소리를 높이면 국민과 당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들 내부 총질만 한다. 단합도 못한다. 우리는 스스로도 모르게 민주당의 술수에 이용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특검이 칼날이 우리의 심장부를 찌르고 있습니다. 당원들은 당의 전부입니다. 지키지 못하면 당원들은 떠나고 당은 소멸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분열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 남은 건 단 하나, 싸우느냐 물러서느냐. 현역 의원들이 먼저 나서야 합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국민과 당원들이 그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힘껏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